활동하시는 모습을 하나의 영상으로 만드는데 저희가 실제 촬영 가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동아리 프로필 찍어주셔야 돼요.
제가 아무런 연고지 없이 의성에 발령받게 됐는데 이 청년 동아리 배구클럽을 통해서 어, 제 삶에 좀 활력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 청년 동아리가 제 삶의 활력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꽃꽂이는 자세 교정과 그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동아리입니다. 자신의 농장을 브랜딩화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저희 나이대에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다 생각해서 그중에서 가장 쉬운 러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바는 부상이 가장 적고 모든 사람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동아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에게 청년 동아리란 연결고리입니다.
저희 꼼지락 동아리는 금성면에 있는 학부모들이 모여서 무언가 활력이 될 수 있는 활동을 통해서 금성면의 엄마들의 모임을 활성화시키고 아이들을 양육하는 정보도 공유하고 엄마들의 소모임으로서 활력을 주기 위한 모임입니다.
동아리는 의성 곳곳을 탐방하면서 플로깅을 하고 그 플로깅 과정을 이제 아이패드로 기록하는 동아리입니다.
나에게 청년 동아리란 행복이다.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노는 너무 행복한 시간이에요.
나에게 청년 동아리란
사랑이다.
저희 의남매는 남과 여가 잘 이루어져서 서로 같이 축구를 하는 그런 풋살 모임입니다.
저희는 아무래도 청년 농부들이 많이 모여 있다 보니까 사실 농번기에는 모이기가 좀 어려운데 그래도 이 사업을 통해서 어, 매주 모여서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의성에서 어, 친구 없이 도태되고 있던 저에게 터뮤니티 이십오 덕분에 많은 친구들이 생기고 열심히 나가서 운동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도파민 같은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터뮤니티 이십오 덕분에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기존에 있던 동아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동아리가 아예 개설이 안 됐을 것 같아요.
도시에서는 사람들도 많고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도 많지만 시골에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업을 통해서 저희 동아리 규모가 엄청나게 커지고 자생력을 갖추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동아리가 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사실 이 어머니들, 엄마들이 모여서 동아리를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일인데요. 터뮤니티 이십오에서 이런 지원을 줘서 저희들이 모임도 쉽게 할 수 있고 모이면서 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저희들에게는 참 많은 도움이 되고 또한 이러한 동아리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매개체가 됐다고 생각합니다.